진리의 허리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우리를 전사로서 합당한 자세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전신갑주를 입었고 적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허리띠를 굳게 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이며 전쟁에 돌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의 영적인 상황을 자각하고 전쟁하기 위해 일어설 때 허리띠를 굳게 붙들어 맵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으며 믿음으로 진리의 삶을 살 때 영적인 허리띠가 장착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삶에서 일어나는 대적자의 공격이나 악한 계략에 대해 맞서야 할 때 먼저 우리는 나는 과연 진리로 무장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내 허리에 진리의 띠가 굳게 매어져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전신갑주를 입고 싸울 수 있습니다. 진리를 믿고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진리를 위한 전쟁을 기꺼이 감당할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진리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모든 악한 것과 거짓말과 원수의 악한 계략을 무너뜨리고자 전신갑주를 입고 싸울 수 있습니다.
악한 마귀 원수는 사람들을 이용하여 거짓말로 속이고 중상과 분열과 이간질과 혼란을 일으킵니다. 의로운 사람을 이유 없이 중상모략하거나 많은 사람에게 거짓을 퍼뜨려서 의로운 사람을 함정에 빠지게 하거나 사람들을 거짓으로 속이고 이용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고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대적합니다. 그러나 거짓은 진리를 이기지 못하기에 거짓이 폭로되기 전에는 거짓이 마음껏 사실을 조작하여 거짓과 진실의 경계선을 희미하게 물타기하고 사람들이 거짓과 진실을 반대로 믿거나 반만 믿거나 어떤 사실도 사실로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혼란에 갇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런 현상은 진리를 믿고 행하는 자들을 어떻게든 넘어뜨리고자 시도하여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은 빛에 의해 그 진실이 폭로되면 거짓의 민낯이 드러나고 거짓이 거짓으로 판명될 때 완전히 패배합니다. 그런데 거짓을 드러내고자 할 때 이것이 매우 어려운 영적 전쟁이기에 반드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혜롭고 전략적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만약 내 안에도 같은 종류의 거짓이 숨어 있다면 거짓과 대면하여 싸워서 이기지 못합니다. 내 양심이 깨끗한지, 진리를 수호하고자 하는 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어떤 불편한 상황이 전개되어도 뒤로 물러서지 않을 투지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빛으로 충전하고 주님의 계시대로 실행해야 합니다. 거짓의 영은 높은 능력을 가진 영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들 안에 있는 작은 거짓을 두려워하지 않고 쉽게 거짓을 용납하지만 그 거짓의 배후에는 더 큰 악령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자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정보나 또 나누는 대화 중에서 내가 하는 말과 상대가 하는 말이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가고 또 어떤 내용을 주장하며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우리가 하는 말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듣는 것도 주의해야 하고 내가 이 말을 하는 의도가 뭔지도 알아야 합니다. 평소에 내가 아는 지식이 진리에 속한 것인지 거짓에서 나온 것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선과 악으로 정확하게 나누어지지 않는 가치 중립적인 지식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떤 지식이 선한지 악한지는 그 지식의 쓰임이 선한 목적에 쓰이는지 악한 목적으로 쓰이는지 그 목적에 따라 선한 일과 악한 일로 나누어집니다. 선한 일은 진리에 속한 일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 우리는 진리를 허리띠로 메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매면 우리는 나와 다른 이의 말이 진리에 속한 것인지 거짓에 속한 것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모든 말에는 그 말의 뿌리가 되는 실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말은 그 말의 근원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말과 타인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그 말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 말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실체, 즉 그 말의 뿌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에서 말씀하시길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려고 왔다. 그러나 도둑이 온 것은 속이고 훔치고 빼앗고 죽이고자 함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말에는 생명의 영이 역사하거나 죽음의 영이 역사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죽음의 영은 교묘하게 어떤 말에 독을 타는 영입니다. 거짓말을 진리인 것처럼 속이고 주입하고 세뇌하여 서서히 사람의 혼을 파괴하는 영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의 아름다운 자아를 파괴하여 마귀의 먹잇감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말에는 표면적인 말과 내면적인 말이 있는데 말의 실체는 말을 통해 역사하는 숨겨진 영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표면적인 말의 내용은 나쁜 말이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말이 주는 영향력은 실제로 생명과 평안을 줄 수도 있고 대신에 속이고 훔치고 빼앗고 죽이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이 어디에서 출발했을까 하고 분별하고자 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마귀로부터 온 것인지 그저 사람의 논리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논리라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영의 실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혼과 몸은 예수님과 같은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으로부터 나오는 말을 할 때 그 영의 말은 우리의 혼과 몸을 새롭게 고칩니다. 거듭난 영의 사람, 즉 새 사람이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상적으로 별 고민 없이 말하는 혼의 말에는 육체와 세상에 속한 것이 있고 영에 속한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나온 말을 우리 혼이 말할 때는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현실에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나온 말이 우리의 영을 통해 우리 입으로 말하는 것은 실제가 됩니다. 그렇지 않은 말은 무익하거나 마지막 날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서 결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신 모든 일인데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고 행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영적 세계의 최상위 법칙입니다. 진리란 시대와 문명을 초월하여 언제나 진리로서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영의 세계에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의 세계에 있는 것을 현실에 가져오면 현실에 나타나는 것은 우리가 기적이라고 부르는 진리입니다. 진리는 믿음 따로 현실 따로 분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우리 현실에 동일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진리는 사람의 영혼과 삶을 자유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귀의 거짓에서 벗어나면 사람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복을 얻습니다. 우리는 모두 어머니 태중에 임신되었을 때 진리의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늘에는 우리 각자의 운명이 기록된 우리의 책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진리로 다스려지는 영의 세계가 아닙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세계도 아닙니다. 거짓의 아비 마귀가 왕노릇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에게서 훔치고 빼앗고 파괴하고자 교묘히 조작하고 조종하려는 의도로 이 세상 시스템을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짓 현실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현실은 진리의 세계에서 보면 거짓이 판을 치는 가짜 현실과 같습니다. 영의 세계가 진짜 세계이며 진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세계로부터 왔지만 이 거짓의 세계에서 학습받고 길들여져 거짓을 더욱 잘 믿기 때문에 진짜 현실인 영의 세계, 진리의 세계는 오히려 이해하기 어렵고 믿을 수 없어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죄를 벗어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죄의 권세를 원천 무효화시켜 주시고 우리가 거짓의 세계에서 벗어나도록 마귀의 지배하는 권세를 원천적으로 무효화시키셨습니다. 우리가 진리이신 하나님과 영과 영으로 직접 만나고 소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영혼과 나의 삶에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스스로 그 권세를 깨닫고 사용하기 전까지는 여전히 마귀 자신이 더 힘이 센 것처럼 속이며 마귀의 어둠의 권세 아래 우리를 잡아두고자 온갖 거짓과 술수를 사용합니다. 마귀의 권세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아는 것은 이 세상의 지식이나 물리적인 차원의 지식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령으로 영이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지식입니다. 진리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시는 법칙이 바로 진리입니다. 진리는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에 임할 때 빛의 형태로 옵니다. 영적 세계에서 볼 수 있는 빛입니다. 우리는 어둠의 세계에서 빛의 세계로 옮겨진 새로운 피조물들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우리는 빛의 자녀이고 우리 자신이 빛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빛이 되었다라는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눈으로만 보는 육체의 부분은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빛을 볼 수 없지만 우리 존재의 실체인 영적인 자아는 빛으로 된 빛의 존재입니다. 그 영의 사람이 우리의 실체이고 진짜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빛이라고 불러야 마땅합니다. 요한복음 12장 36절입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그 빛을 믿어라. 그러면 빛의 자녀가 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 몸을 숨기셨습니다. 자, 또 에베소서도 우리가 빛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또 요한 서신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들이며 낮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혼을 정결하게 씻어줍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변혁시켜 줍니다.
피와 물과 성령은 하나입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요한일서 5장 6절도 말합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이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혼을 깨끗하게 씻어주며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깨닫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가 진리의 성령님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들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은 허리에 진리의 띠를 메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모든 불의와 약점으로부터 온전케 하시려고 마귀의 속박에서 벗어나 진리 안에서 자유한 삶을 살도록, 무엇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도록 예수님을 나의 죄값으로 내어주시고 나를 속량하셨음을 믿고 있습니다. 그 진리는 영원토록 우리를 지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의 피로 덮인 우리의 영혼과 삶에 하나님의 복이 오도록 그 피가 우리의 의로움을 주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빛인 것을 주장합니다. 우리 영혼 위에 우리를 덮고 있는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빛 안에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사귐이 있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빛입니다. 여러분의 거듭난 영은 빛과 생명으로 된 빛 덩어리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빛이 여러분의 진짜 모습입니다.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불러내어 빛의 나라로 옮겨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우리가 빛인 것을 믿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서 교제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끼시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